버스 정류장은 어떻게 생겼느냐? 이렇게 생겼습니다. 위치가 버스 정류장이지 버스 정류장처럼 안 생겼어요. 뭐 여기서 기다리면 버스 오겠죠? 뭐. Amber yeah, Palace. 오케이, o m e 버스 Come here. Amber Palace. 야, 야, 야. a m e a 나 Amber Palace. 오케이, c o m 오케이 프랜시트 오케이. 오케이. 어, sorry. 간내 벨레. 숫자 올릴게. 프랜시트 오케이? 야, 야, 야. 버스를 타고 요 상당히 정신없구만. 뭐 가다 보면 언젠간 내려주지 않을까요? 배 모르겠다. 영 기사님이 에, 근처에. 오지 아주 야래. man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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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,